이거를 만족시키게끔 표를 작성해서 그려보면 A, B, C, 그 다음에 A, B, C, 2A, 2B, 2C, B, A 플러스 C, B 플러스 C, B 플러스 C, A 플러스 B, A 플러스 C. 근데 어차피 공통 부분을 날려야 되는 거니까 여기 B 플러스 C, A 플러스 C, A 플러스 B가 공통이니까 사라져주고, 그래서 요거를 다 합친 게 지금 40이 된다가 되는 건데, 그러면은 걔가 생기는 게 4a 더하기 b 더하기 c가 40 이렇게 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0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래서 말했듯이 얘가 이 순서대로 돼야 되는 거니까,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이게 어려운 이유가 2b가 a 플러스 c가 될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로는 2b가 a 플러스 c가 안 될 경우가 있는 건데, 만약에 2b가 지금 내가 여기서 구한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0인데 걔는 다를 경우로 한 거고, 만약에 2b하고 a 플러스 c가 같으면 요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사라져 줘야 되는 거지. 그럼 여기서는 지금 남는 게 3a 플러스 4b 플러스 3c가 걔가 40이 되는 거고, 근데 여기서 3a 플러스 3c가 6b니까 10b가 40, 따라서 b가 4. 그래서 b가 4가 되게끔 나열을 하게 되면 3, 4, 5, 그 다음에 2, 4, 6, 그 다음에 1, 4, 세 칸이면 7, 뭐 이렇게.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 거고, 그리고 요거를 만족시키기 위한 숫자를 써보게 되면은 그럼 걔가 1, 2, 7, 1, 3, 6, 그 다음에 1, 4, 5, 그 다음에 1, 5는 안 되고 2, 3, 5, 2, 4, 4. 근데 이건 안 되는 거지. 2, 4, 4는 없으니까. 그러면은 여기서 총 4가지, 여기서 3가지여서 얘는 이렇게. 좋은 문제야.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는 게 어려워.